안녕하세요. 지니의 영어방송국, 저는 지니쌤입니다. 지니의 영어방송국은요, 네이버 검색창에서 지니의 영어방송국으로 검색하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영어 관련해 좋은 자료 많으니까요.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 기초영어 음, 처음 만난 외국인에게 꼭 물어보는 질문 베스트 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한국에서 한국에서 외국인을 만나는 상황이에요. 한국에서 외국인을 만났을 때 처음 만난 외국인하고 어, 얘기를 하게 될 거 아닙니까? 그때 이제 여러분들이 하기 좋은 질문 다섯 가지를 알아보게 될 겁니다. 하나씩 볼게요. 자, 첫 번째 표현. 어디에서 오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디에서 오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이거는 뭐 많이 아시잖아요. 그죠? 일단 출신, 어느 나라 출신인지를 물어보고 싶을 때 우리가 가장 흔하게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는 표현이 바로 이거죠. Where are you from? 이거 뭐 너무 쉽죠. 그죠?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어디 출신이세요? 이겁니다. 그죠? Where are you from? 이거 많이 쓰고요. 당연히 쓰셔도 돼요. 그런데 지금 알아보실 표현은 약간 이 Where are you from보다는 좀 격식을 갖춘 표현이에요. 우리말도 그렇잖아요. 어, 이거 어디에서 오셨어요? 이렇게 얘기하셔도 되지만 어디에서 오셨는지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무래도 어디에서 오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여기 좀 더 격식이 느껴지시죠? 그죠? 이 표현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어디에서 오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바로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Um, can I ask where you are from? 이거예요. Can I ask where you are from? 보시면 제 강의를 뭐 많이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어에서 가장 자주 쓰는 패턴 중에 하나가 can I죠. Can I. 이게 언제 쓰는 패턴이에요? Can I는 말 그대로 제가 뭐뭐 할 수 있습니까? 하니까 상대방에게 허락을 구할 때 쓰게 되는 대표적인 패턴이에요. Can I? Can I? 요거 정말 자주 쓰죠. Can I? 또는 요보다 조금 격식을 갖춘 표현이 May I가 있는데 May I? 요즘 미국 친구들이 may를 그렇게 예전만큼 많이 쓰질 않아요. 그래서 can이 may의 뜻을 많이 가지고 왔거든요. May I 대신에 can I 쓰시면 무난하겠고요. Can I? 뭐뭐 해도 될까요? 아, 상대방한테 무언가 허락을 받고 싶어요. 그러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나가야 되는 게 can I예요. 그 다음 ask는 여러분 묻다의 뜻이죠. 묻다. Can I ask? Can I ask? 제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이거예요. Can I ask? 그 다음 where you are from? Where you are from? 뭐예요?
당신이 어디에서 왔는지인데 주의할 건 뭐냐면 여러분 아까 했던 것처럼 우리가 많이 쓰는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에서는 Where are you 가잖아요. Where are you from? 의문문에서는 이렇게 의문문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비동사라는 녀석이 앞으로 오지만 문장 안에 의문문이 들어가 버리게 되면 원래 위치로 돌아가요. 그래서 where are you from이 아니라 where you are from 이런 식의 어순을 갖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여기 이제 우리가 문법에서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는 것에서 배우게 되는 것이거든요. 음? 자, 다시 한번요. 어, 어디에서 오셨는지, 어느 나라 출신이신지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좀 공손하게 표현하고 싶을 때 can I라고 하는 그 유명한 허락을 구할 때 쓰는 패턴을 사용해서 Can I ask where you are from? 어, 어디에서 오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거 기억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표현이에요. 한국에 처음이세요? 아, 이거 물어봐야지. 아, 한국에 처음 오셨어요? 아, 물어보게 되잖아요. 그죠? 어, 한국에 처음이세요? 이거 어떻게 하죠? 한국에 처음이세요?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이게 한국엔 처음이세요? 음, 아, do you, do you visit Korea? Do you visit Korea for the first time? 처음이야? 처음으로 for the first time. 아, do you, do you visit Korea for the first time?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틀린 표현 전혀 아니고 의사소통하는데 문제가 없는데 미국 친구들 영어적인 표현에서는 영어가 그 명사를 많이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요. 약간 좀 중급 이상 되시는 분들은 어, 체감할 수 있는 내용일 텐데 아, 명, 동사 중심이라기보다는 명사 중심으로 표현하는 것을 영어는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 한국엔 처음이세요? 우리말로 하면 아, 이번에 한국에 처음 오신 거예요. 이게 조금 더 자연스럽지 않아요? 우리말은. 한국에 이번에 처음에 오신, 처음으로 오신 거예요. 이렇게 처음 방문하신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우리말에 약간 처음 방문하신 거예요. 방문하다 이런 동사 위주로 가는데 영어는 한국엔 처음, 처음, 이거 명사죠 이거. 한국엔 처음이세요? 이런 식으로 명사를 가지고 표현하는 경우가 많아요. 명사로 딱 떨어지는 걸 깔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한국엔 처음이세요? 어, do you visit Korea for the first time? 오케이. 맞는데 이렇게도 표현해요. 이 표현도 좀 알아두세요. 한국엔 처음이세요?
Is this your first visit to Korea? 이겁니다. Is this, is this. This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이 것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안 되고 상황에 따라서는 이 번, 이 사람 이런 식으로 좀 응용해서 해석을 하셔야 돼요. 여기에서 이 번이죠. 이 번. Is this 하면 이 번이 your first, 당신의 first visit. 여기 중요한 거죠. Visit가 동사로 쓰이면은 방문하다인데 여기서는 명사예요. Is your first visit. 당신의 첫 방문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Visit를 동사로 쓴 것이 아니고 방문이란 뜻의 명사로 나타낸다. Is this your first visit to Korea? 한국에는 첫 방문이세요? 딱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을 영어 표현은 더 선호한다. 아, 이렇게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답은 어떻게 해요? Yes, this is my first visit to Korea. 아니면 No, this is my second visit. Second visit 하면 뭐야? Second visit 하면 그렇죠. 두 번째 방문입니다. 당연히 세 번째 방문이면 third visit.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되는 거죠. 아셨죠? 이런 식으로 visit라고 하는 명사를 사용해서 표현하는 방식이 있구나. 좀 알아두세요. 영어식 감각이니까. 자, 어, 이번이 한국 첫 방문이세요? 또는 우리말로 더 자연스러운 것은 어, 한국에는 처음 오셨습니까? 여기에 해당되는 표현으로 Is this your first visit to Korea? 이렇게 좀 알아두시면 좋겠다. 세 번째 표현으로 갑니다. 어이구, 한국에 어떻게 오시게 되셨어요? 한국에 어떻게 오시게 되셨어요? 궁금하잖아요. 그죠? 아니, 뭐 외국 친구가 말이야. 한국에 우쩐 일로 다 왔을까? 궁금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아, 궁금한 거, <laughs> 궁금하죠. 어, 목소리에 삑사리. <laughs> 예, 궁금하잖아요. 한국, 한국에 우짠 일로 오셨어요. 어, 이렇게 물어볼 때. 일단 우리가 딱 이제 머리에 떠오르는 것은 이런 표현이 있을 것 같아요. 어, 한국에 왜 오셨어요? 한국에 왜 오셨어요? 어, why are you here? Why are you here? In Korea? 이렇게 얘기하면 어떨까요? 그러면 물론 알아들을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억양, 억양이, 느낌이 우리말이 좀 그런, 그런데, 어, 한국에는 왜 오셨어요? 이러면 약간 좀 따지는 듯한 느낌이 들지 않아요? 우리말도? 한국에 어떻게 오셨어요? 아, 어떻게, 어떻게 한국에 오시게 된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하고, 한국에 왜 오셨어요? <laughs> 하고, 급이 좀 다르잖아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Why를 쓰면 좀 직설적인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why를 잘 안 써요. 어, 그러면 어떻게니까, 아, how do you come to Korea? How do you come to Korea? 어, 좋아요. How do you come to Korea? 어떻게 한국에 오셨어요? 어, 비행기 타고 왔는데요? <laughs> 아마 답을 이렇게 할 수 있고, 어, 한국에 어떻게 오시게 되셨나요? 어, 변주 그만 올리고, 어, 한번 이 해당되는 표현 볼게요.
엥? 여러분의 기대를 좀 벗어나지 않나요? What brought you to Korea? What brought you to Korea? 이 표현을 많이 써요. 여기 좀 까다로워요. 한국어 발상이 아니거든요. 이런 걸 여러분 학교 다니실 때, 학창 시절에는 물주구문이라고 배워요. 물주구문. 사물이 주어가 되는 구문이죠. 우리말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이 문장을 딱 보면 문장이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보세요. 무엇이, 무엇이, 그죠? 주어죠. 무엇이, 일단 사물의 주어가 brought, brought. 제가 그 지니의 영어방송국 어, 유튜브에도 올려놓은 것 같은데, 유튜브에도 올렸고, 그죠? 그 발음, 발음, 주의해야 할 발음을 항상 많이 강조하는 발음이 요거죠. 엎어진 뒤에 긴 오 발음, 오아 사이 발음, brought, brought 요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 동사의 삼 단 변화 있잖아요. 동사의 원, 어, 원형, 과거형, 과거 분사형. 요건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불규칙적으로 바뀌는 거. 자, 유튜브에도 올려놨고요. 또 당연히 지니의 영어방송국 하시면 영문법에 소개를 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영어 초보자이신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동사의 삼 단 변화예요. 이거 외우지 않으면 답이 안 나와요, 영어는. 아시겠죠? 꼭 외우셔야 돼요. 그럼 brought라고 하는 동사는 원래는 이게 뭐냐면 bring이죠. bring. bring의 뭐예요? bring의 과거잖아요. 이거 알아야 돼요. 모르면 답이 안 나온다니까? 여러분 영어가 본인이 기초다, 초보자다라고 생각하시면 꼭 제 유튜브 영상 중에 뭐 있니? 삼 단 변화 두 번에 나눠서 걸쳐서 제가 강의한 거 있어요. 그거 꼭 보세요. 암기하셔야 돼요. What brought you to Korea? What brought? 이 bring이라고 하는 것이 가져오다예요. 가져오다. 이런 뜻, 데리고 오다 이 뜻이 있거든요. 가져오다, 데리고 오다. Brought you니까 당신을 데리고 왔습니까? 이거예요. What? 무엇이 brought you? 당신을 데리고 왔나요? To Korea, 한국에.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직역하면. 근데 이 표현이 바로 물주구문으로 해서 어, 한국에는 우짠 일이세요? 한국에는 어떻게 오시게 됐어요? 뜻을 갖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 외우셔야 돼요. 정말 많이 질문하잖아요. 아, 한국에는 어쩐 일이세요? 아, 한국에 어떻게 오시게 됐어요? 진짜 많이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죠? 궁금하니까. What brought you to Korea? 꼭 외우셨다가 한국에서 처음 만나는 외국인에게 써먹으시기 바랍니다. What brought you to Korea? 됐죠? 다음 표현. 네 번째 표현으로 넘어가 볼게요. 어, 한국에서 무슨 일 하세요? 어, 한국에서 무슨 일 하세요? 물론 뭐 관광처 온 사람도 있겠지만 한국에 이제 오래 거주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면 물어보잖아. 뭐 How long have you been in Korea? 하, 한국에 오래 계셨어요? 어, 뭐 오 년 있었어요. For five years. 그러면 물어봐요. 어, 한국에서 무슨 어, 무슨 일 하세요? 한국에서 무슨 일 하세요? 궁금하죠.
대체로 이제 자기 출신 국가에 있을 때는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다가 한국에 오게 되면 직업이 바뀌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뭐 대부분의 외국인들이 뭐 어, 영어권 국가에서 오면 주로 영어 강사를 많이 하니까, 그죠? 어, 그런 것처럼. 그래서 한국에서 무슨 일 하세요? 어, 한국에서 무슨 일 하세요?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어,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건 아주 쉬워요. 그죠? 우리가 직업 물어볼 때 뭘 쓰죠? 그렇죠. What do you do 쓰죠. What do you do? 또는 뭐 길게 하면 What do you do for a living? 이라고 쓰는데 어, What do you do예요? 무슨 일 하세요? 뭐 한국에서니까 in Korea 붙이면 되겠죠. 그래서 어렵지 않은데 한국에서 무슨 일 하세요? 하고 물으실 때는 What do you do in Korea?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또는 여기에다 여기 한국에서는 이렇게 얘기할 때 있잖아요. 여기 here 여기 그래서 여기 do 다음에 What do you do here in Korea? 이렇게도 많이 써요. What do you do here in Korea? 하면 한국, 여기 한국에서는 무슨 일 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게 되는 겁니다. 지금 물어보는 거죠. 여러분들이 항상 조심하실 것은 사적인 질문은 굉장히 싫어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뭐 상황을 잘 봐야 되지만 뭐 처음 만났으니까 뭐 이러저러한 정보를 물어볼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어, 한국에서 무슨 일 하세요? 물어볼 상황이 생기면 이렇게 꼭 물어보세요. 절대로 어, What are you doing here? What are you doing here? <laughs> 그러면 안 돼요. 현재 진행형을 써버리면 지금 여기서 뭐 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바로 앞에서 술 마시면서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뭐 하세요? 이거는 어, 여기는 웬일이야? 여기는 웬일이야? 이렇게 물어볼 때 쓰는 말이에요. What are you doing here는 꼭 What do you do? 직업을 물어볼 때는 What do you do를 써야 됩니다. 아, 이건 또 시제하고 관련돼 있기 때문에 말이 좀 길어질 수 있어서 일단 직업을 묻는 표현은 What do you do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한국에서 무슨 일 하세요? What do you do in Korea? 또는 What do you do here in Korea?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국에서는 외국인에게 물어볼 수 있는 질문 마지막이에요. 다섯 번째 표현. 아, 곱창 드셔보셨어요? 예. 이제 여러분 이제 뭐 외국인이 나오는, 외국인이 한국에 와서 겪게 되는 뭐 일상을 이렇게 찍, 찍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보면 꼭 그냥 데려간 데가 있죠. 어디에요? 식당. 좀 한국 사람들도 약간 꺼리는 음식일 수 있는 뭐 곱창 같은 거는 못 드시는 분도 있잖아요. 그죠? 곱창, 뭐 산낙지, 순대, 또 선지해장국 이런 거. <laughs> 어, 선지해장국 진짜 이거죠. 아, 완전 이거야. 물론 이제 선지해장국 집에 제가 한번 데려가 본 적이 있는데 그, 그걸 얘기를 안 하죠. 빨간 거. 어, 해장을 갔는데 이게 빨간 거. 외국 친구들은 해장 개념이 별로 없는데 외국 친구들은 이제 해장 개념으로 먹는 게 미국 애들은 피자 많이 먹잖아요. 이해가 잘 안 되지만, 어, 그 느끼한 걸 또 먹으면 막, 아, 토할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예. 그러니까 이제 뭐, 뭐 한국 사람들 좀 꺼릴 수 있는 음식을 아무튼 먹게 된단 말이에요. 그죠? 어, 근데 이제 뭐 곱창 드셔보셨어요? 뭐 산낙지 드셔보셨어요? 뭐 삼합 드셔보셨어요? 뭐 이렇게 궁금하니까 뭐 데려가다 이렇게 했는데 의외로 잘 먹는 친구들도 많아요. 잘 먹는 친구들도 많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 유태인들 있죠? 한국 한민족하고 그냥 좀 그나마 뭐랄까? 좀 민족적으로 조금 비슷한 점이 있다라고 할까? 어, 유태인들, 유태인들이 굉장히 그 호기심들이 많고 도전의식이 많아서 그런지 대체로 보면 제 개인적인 경험입니다만 유태인들이 그 이런 새로운 음식도 막 이렇게 도전해보고 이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일반화의 오류일 수 있어요. 소위 말하는. 아무튼 뭐 제 경험, 개인 경험치는 그렇고. 그래서 아무튼 아우 막 보기만 해도 아 이거 어떻게 먹어 이렇게 이런 친구들 많이 있지만 어 그래도 요즘은 이제 어 그래도 한국이 많이 알려지고 해서 그 뭐 산낙지 이런 거 막 이렇게 도전해 보려고 하고 그런 것들이 뭐 유튜브 영상으로 나오고 뭐 이런 거 많이 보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무튼 곱창 드셔보셨어요? 이렇게 드셔보셨어요? 뭐뭐 해봤어요? 이렇게 물어볼 때 쓰는 표현 Have you ever tried 음식? Have you ever tried 음식? 이렇게 나오면 되죠. Have you ever tried 산낙지? Have you ever tried 막걸리? Have you ever tried 파전? 뭐 이런 거예요. 아주 한국적인 전통적인 음식 드셔본 적 있어요? 이거. 이때 중요한 것은 have you ever 요거죠. 요것도 아주 중요한 패턴이잖아요. Have you ever 과거분사 뭐뭐 해본 적 있어요? Have you ever? Have you ever? 과거분사. 이거 뭐야? 동사의 변형. Try, tried, tried. Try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 이렇게 도전해보고 해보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먹어본 적 있어요? 그러면 물론 여기다 뭐 먹다, eat의 과거분사 뭐예요? eaten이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동사의 삼 단 변화 모르면 영어 할 생각 하지 말아야 돼요. 진짜로. 정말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동사가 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품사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그 동사의 과거형 모르고 과거 분사형 모르면 영어 문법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시제거든요. 그 시제 표현을 못해요. <clears throat> 그건 아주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꼭 동사의 삼 단 변화를 잘 아셔야 되고, 이건 쉽죠. 이건 뭐 규칙 변화니까. 자, 그래서 have you ever tried? Have you ever eaten 곱창 하면 어, 뭐뭐 해보신 적 있어요? 라는 뜻이 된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다섯 개의 처음 만나는, 한국에서 처음 만나는 외국인에게 질문할 수 있는 다섯 개의 질문 알아봤죠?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처음 나온 표현. 어디에서 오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떻게 했어요? 어디에서 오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Can I로 떨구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Can I ask? 물어봐도 돼요? Where you are, 어순, you are from. 이게 쓰시면 되겠고요. 한국엔 처음이세요? 이거 영어식 발상으로 해서 표현하면 이 번이 Is this 당신의 your first 첫 visit 방문인가요? To Korea? Is this your first visit to Korea? 이렇게 쓰시면 좋겠고요. 세 번째 표현, 어, 한국에 어떻게 오시게 되셨어요? 이게 가장 어려워요. 한국에 어떻게 오시게 되셨어요? 어, 한국에는 어쩐 일로 오셨어요? Why are you here? 이렇게 하지 마시고 물주구문이라고 하는 것. What brought 발음. What brought you? 당신을 데리고 왔습니까? What brought you to Korea? 이렇게 물어보시면 좋겠고요. 네 번째, 어, 한국에서 무슨 일 하세요? 어떤 일 하세요? 할 때 직업을 물어보는 표현. What do you do? What do you do here? 이거 생각해도 돼요? In Korea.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식당에서 만났을 때 아, 곱창 드셔보셨어요? 어, 이렇게 얘기할 때는 어, Have you ever, 그 유명한 Have you ever 해보신 적, tried 곱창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제 오늘 아, 저 곱창 먹으러 가는데 <laughs> 알곱창 아, 먹으러 가는데 그래서 곱창을 써 보았어요. 네. 다섯 개 표현 정말 자주 쓸 수 있는, 요긴하게 써먹을 수 있는, 한국에서 만난 외국인에게 질문할 수 있는 아주 대표적인 다섯 개의 의문문, 질문을 알아봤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분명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어, 램프의 요정이에요. 지니. 램프의 요정, 수리수리 말수리, 램프의 요정 지니였, 지니쌤이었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